오늘은 미니 소반, 일명 개다리 소반이라고 하는 작은 찻상을 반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다리 두 개와 원형 상판이 구성인데요. 원형 상판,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조립할 때는 아랫부분을 먼저 상판에 끼워주세요. 흔들흔들 하면 쏙 들어가요. 이렇게. 그래서 나머지 하나도 양쪽이 같이 들어가야 쏙 들어갑니다. 이렇게. 하실 때는 본드를 사용하셔도 좋겠어요. 하나 더 조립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. 간단하지요? 짠!